잘 숙성한 밀가루 반죽을 손으로 뚝뚝 끊어서 펄펄 끓는 육수에 익혀내는 수제비. 후루룩 들어오는 부드러운 맛과 쫀득한 식감, 감칠맛 넘치는 육수는 그릇 바닥을 볼 때까지 수저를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 오늘은 수제비로 단골 손님 이끄는 맛집 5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수제비 맛집은 성수동에 위치한 수제비 전문점 칼입니다. 마치 카페와 같은 깔끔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가 산뜻한 느낌을 줍니다. 녹두전 그리고 칼국수, 수제비 모두 주문했는데 녹두전도 기본 이상의 맛으로 겉바속촉 충실하고 간이 세지 않아 질리지 않았던 맛입니다. 당일 배송받는 싱싱한 활바지락과 신선한 해산물로 만드는 개운한 육수로 수제비와 칼국수를 만듭니다. 반죽에 부추를 넣어 저온 숙성한 수제비는 쫀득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입니다. 사이드로 보리밥이 제공되어 식사 전 가볍게 허기를 달래기 좋습니다. 두 번째 수제비 맛집은 목동 대합탕수제비 포장마차입니다. 목동 5단지에 위치한 포장마차로 목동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라면 다 아는 성지입니다. 시그니처인 수제비 대합탕은 큼지막한 뚝배기에 얼큰한 육수와 손수제비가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새우를 넣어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곳으로 치즈를 넣어 두툼하게 부친 계란말이도 인기입니다. 등산로 입구에 위치한 수제비 맛집 노원 응순가재골 수제비입니다. 수락산 등산로 입구에 위치해 오가는 등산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이곳 수제비는 순한 맛, 중간 맛, 얼큰한 맛으로 맵기가 나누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새우, 오만둥이, 조개 등을 넣고 진하게 우려 장칼국수 같은 점도의 국물은 보기보다 얼큰합니다. 넉넉하게 들어있는 수제비는 두께감 있게 떼 넣어 씹는 맛이 좋습니다.
신당역 인근 서울중앙시장 인근에 위치한 수제비 맛집입니다. 이곳의 수제비는 멸치를 진하게 우려 감칠맛 넘치는 국물에 반죽을 툭툭 떼어 넣어 모양도 크기도 제각각이 수제비들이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테이블에 준비된 양념장을 넣어 먹으면 칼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직접 담가 내놓는 김치와 깍두기가 훌륭하게 맛을 지원합니다.
그냥 가자.
가격은 저렴하지만 인심은 푸짐한 부산 인화칼국수입니다. 푸짐한 칼국수를 단돈 3,000원에 먹을 수 있는 가성비 맛집 부산 인화칼국수입니다. 깔끔한 국물과 적당히 탱글하면서 부드러운 면발은 3,000원이라는 가격이 무색하게 맛이 훌륭하고 부추와 김가루 고명이 올라가 더욱 감칠맛을 살렸습니다. 칼국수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면 한 줄에 이 영원인 김밥을 시켜 함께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든든함은 물론이고 그 조화로운 맛에 한 번 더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맛은 똑같을 것 같아.